관련해서 의혹을 제기한 인물들에 대해서 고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마디로 적반하장 그리고 도둑이 매를 들고 있는 격입니다. 김선교 의원은 국회 기자회견에서 거짓은 무너지고 진실은 반드시 드러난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선교 의원 말대로 이제 거짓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특검은 진실을 제대로 밝혀야 합니다. 김선교 의원과 원희룡 전 장관이 이 사건의 실체를 가장 잘 알고 있을 사람입니다. 두 사람에 대해서 철저히 조사해서 진실을 국민께 가감없이 있는 그대로 알려야 됩니다. 이미 서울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과 관련해서 의혹을 받고 있는 공무원들은 구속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특검팀은 구속된 공무원이 용역업체 측의 윤석열 대통령 인수위의 관심사항이라고 강조했다는 진술까지 확보했다고 합니다. 실체가 드러나고 있고 사실이 하나하나 밝혀지고 있습니다. 용역회사에서 종점 변경을 제안했다던 원희룡 장관은 지금 어디 있습니까? 저와 민주당이 의혹을 제기하자 날파리 선동 괴담 유포자라고 일축했던 원희룡 장관, 저는 그 당시에도 이미 용역회사가 종점 변경을 제안했던 원희룡 전 장관의 말을 도저히 믿을 수 없다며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고 있는 격이라고 얘기한 바 있습니다. 특검의 촉구합니다. 양평 공흥지구 특혜 의혹과 양평고속도로 종점 변경 의혹은 김건희 게이트이자 동시에 양평 게이트입니다. 김선교와 원희룡 두 사람은 이번 의혹에서 결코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윤석열 독재 정권 시절에 미진했던 수사를 특검이 철저하게 수사로 결자해 주십시오. 그것이 역사의 요구고 시대의 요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사회를 쳐볼까요?
예, 강득구 의원님께서 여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참 고맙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은 강득구 의원님, 또 윤종군 의원님, 그리고 여주 양평 민주당 지역위원회 양평 여민동락 민생경제연구소 검사 모임이 공동 주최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오늘 서울의 소리, 오마이뉴스 TV, 또 뉴스버스, 안진걸 TV 등에서 지금 생방으로 많은 분들이 또 저희들이 무더기로 고소도 당하고 또 시련을 겪고 있는 것에 대해서 함께 걱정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참가자 다시 소개드리겠습니다. 이번에 김선교, 윤석열, 김건희 세력으로부터 고발당한 양평군의회 최영보 군의원님 오셨습니다. 민주당 여주 양평지역위원회 최재관 위원장님 역시 고발당했습니다. 저는 저 역시 고발당한 민생경제연구소 안진걸 소장이라고 합니다. 오늘 기자회견 공동 개최해 주신 민주당 안성지역위원회 위원장 맡고 계시는 윤종군 의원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왼쪽에 역시 예전에는 제명처분이라는 고통을 이젠 또 고발이라는 고통을 당하신 양평군의회 여현정 군의원님 모셨습니다. 양평 여민동락 전 대표를 맡으셨던 양평 주민 김현호 선생님 모셨습니다. 저희랑 함께 윤석열, 김건희, 김선교 등을 함께 고발해오고 규탄해온 검사 모임의 이희성 변호사님 모셨습니다. 최근 여는 말씀 강득구님 잘해주셨고요. 최근 전체적인 상황과 고발 당한 거에 대해서 우리 여주 양평지역위원회 최재관 의원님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네, 더불어민주당 여주 양평 지역위원장 최재관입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지난 9월 17일 국민의힘 김선교 의원은 또 저와 김어준 공장장은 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김어준 공장장, 우리 안진걸 소장님, 우리 양평 군의원들 이렇게 무더기로 고소를 하였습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와 공흥지구 특혜 의혹을 제기했다는 이유로 이렇게 이제 고발을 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하도 고발을 많이 당해서 김선교 의원으로부터 지금 몇 번인지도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한 4건 정도 있었던 것 같고 이번까지 하면 한 5번째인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있었던 것들은 다 무혐의로 종결되었습니다. 그만큼 김선교 의원은 이 고발을 가지고 우리가 제기하고 있는 정당한 의혹을 입틀막으로 가로막겠다 하는 것으로 진실을 덮겠다 하는 것으로밖에 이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김선교 의원은 스스로 MBC 보도를 통해서 자신의 잘못을 자백한 바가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자신의 친구고 그리고 장모 허가를 잘 내줘서 늘 미안해하고 고마워한다는 얘기를 직접 얘기한 것을 우리 MBC에서 이미 보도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공흥지구 개발 과정에 허가를 잘 내준 것, 그리고 개발부담금 17억 원을 6억 5천으로 깎아주고 많다 그러니까 제로로 이렇게 완전히 면제해주고, 그런 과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은 그저 과장의 전결로 이루어졌다고 하고 비겁하게 빠져나갔습니다. 본인이 얘기한 것처럼 장모에게 허가를 잘 내줘서 너무 대통령이 고마워한다라고 자백한 이 사람 당장 처벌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구속 수사하고 이번 특검을 통해서 엄정하게 조사해서 진실을 밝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서울 양평 고속도로가 한참 진행될 때도 국토위 소속이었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적극적으로 이 노선을 변경하는 것이 더 타당하다라고 적극적으로 주장해 왔었습니다. 이제야말로 특검을 통해서 진실이 밝혀짐으로써 우리 김선교 의원이 그동안 했던 잘못들에 대해서 낱낱이 밝힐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 큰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최재관 의원님 4번 넘게 고발당하시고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제가 우리 기자님들 보시라고 2023년 6월 말에 강득구 의원님과 저희가 처음으로 김건희 고속도로 국정조사 실시해라, 이건 윤석열 탄핵감이다 하면서 들었던 피켓 지금 이제 너덜너덜해졌는데 저는 항상 가방 안에 이걸 갖고 다닙니다. 윤석열, 김건희, 최은순 일당의 탐욕과 비리가 가장 집대성된 게 삼부토건 주가 조작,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그리고 김건희 고속도로 조작이죠. 그래서 잊지 않게 해서 갖고 다니는데요. 이 너덜너덜해진 피켓을 그만큼 저희들이 2023년부터 지금까지 2년 넘게 끈질기게 투쟁해 와서 저희들이 눈에 가시라는 건 알겠는데, 그렇다고 저희들을 이렇게 무더기로 고발하고 죄가 없는 걸 알고 고발한 사람한테 고발한 무고죄까지 저희한테 혐의를 씌운 것은 해도 해도 너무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미 이 윤석열, 김건희, 김선교 세력 그 일당의 폭력은 서울양평 고속도로하고 공흥지구 문제점 이야기했다 해서 여현정 군의원님을 다수의 힘으로 양평 군의에서 제명했을 때부터 드러났습니다. 그 비판이 너무 싫고 무서웠던 것이죠. 그래서 결국 법원에서 그 제명이 잘못됐다 해서 다시 군의원 자리로 돌아오신 여현정 군의원님께서 또 이번에 고발이라는 고통을 겪으셨는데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제명됐다 살아난 양평군의원 여현정입니다. 최근 김건희 특검의 공흥지구 고속도로 수사 압박과 또 권성동 의원의 구속 등으로 극도의 불안 상태에 놓인 김선교 의원이 김건희 국정농단의 진상규명을 위해 싸워왔던 민주인사들을 고소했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진실을 밝히고 정의를 바로, 바로 세우겠다고 떠들었지만 김선교 의원의 이러한 행태는 그 자체로 범죄 인정입니다. 최은순 김건희 일가의 막대한 부동산 이익을 안겨준 공흥지구 개발 비리와 서울양평고속도로 불법 종점 변경에 가담하고 내란 선전선동을 일삼고 내란 수괴를 비호하는 일에 앞장서 왔던 자가 어디서 감히 진실과 정의라는 단어를 입에 담습니까? 김선교 의원에게 경고합니다. 당신에게 미안해하고 고마워했다던 폭탄주 함께 나눠 마시던 대통령 친구 윤석열은 이제 수감번호 3617번 내란 수괴일 뿐이며 당신이 특혜를 베풀며 충성을 다했던 김건희는 수감번호 4398번 국정농단 핵심 피의자일 뿐입니다. 현실을 직시하고 정신 차리고 자중하십시오. 양평에서 반세기를 이어온 당신의 왕국은 이제 끝났습니다. 불의하고 부패한 권력은 반드시 법적, 사회적 심판을 받았다는 것을 역사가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정농단에 가담했던 양평의 단순 협조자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이제 진실을 말하고 침몰해가는 김선교 호에서 빠져나오십시오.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릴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국정농단의 진실을 낱낱이 밝히고 범죄자들이 처벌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여현정 군의원님 감사합니다. 우리 민주당 국토위에서 활동해 계시는 윤종군 의원님도 오늘 공동 주최해 주셔서 저희들 큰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다. 국토위에서 특히 부동산 교통 분야를 맡고 계시기 때문에 이 이슈에 대해서 매우 관심이 많으시고 계속 저희를 격려해 주셨는데요. 김선교 의원이 저희들 무더기로 고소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이렇게 걱정돼서 저희를 또 함께해 주셔서 달려와 주셨던 윤종군 의원님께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예, 경기도 안성 국회의원 윤종군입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국정농단, 그중에 가장 핵심이 양평고속도로 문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지난 수년 동안 국민들의 교통 편의를 위해서 건설되어야 했을 양평고속도로가 오히려 윤 씨 일가 또 김건희 일가의 사적 이익을 챙기는 수단이 됐다는 측면에서 너무나 큰 자괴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그런 국정농단 과정에 우리 국토위 관계자들까지 부안해동했다는 사실이 너무나 통탄스럽습니다. 이번 국정감사 과정에서도 양평고속도로의 진실을 파헤치기 위해서 최선의 활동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윤종군 의원님 고맙습니다. 최근에 특검에서 공흥지구 비리하고 서울 양평 국정고속도로 국정농단은 사실 99% 다 진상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나머지 몇 군데 빈 부분, 모자란 부분은 저희들도 또 민주당 국토교통위 의원님들도 마지막에 최선을 다해서 100% 진상을 다 규명하는 데 애를 쓰겠습니다. 양평에 살고 계시고 양평 주민으로서 분노해서 달려오셨습니다. 양평 여민동락이라고 하는 주민단체 전 대표 김현호 선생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선교 의원은 좌파들의 정치적 선동질이라고 이야기에 앞서서 양평 공흥 아파트 개발 특혜 관련 다음 질문에 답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김건희 최은순 일가의 양평 공흥지구 개발 당시 아파트 건설 부지가 공공하수 처리 구역이 아니었음에도 어떻게 인허가가 났던 것입니까? 공흥지구 아파트 부지 매입 과정에서 드러난 김건희 최은순 일가의 농지법 위반 사실을 충분히 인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은 이유는 무엇입니까? 인허가 기간이 종료됐음에도 시행사는 아무런 요청이 없었고, 그러나 공사 중단 등의 조치를 해야 할 양평군이 오히려 스스로 공사 기간을 소급해 연장해 준 비상식적 행동은 당시 여주지청장 윤석열과 관계가 있는 거 아닙니까? 순수익 100억 원 이상이 발생한 아파트 개발 사업에 대해서 개발 이익 부담금을 한 푼도 부과하지 않은 것은 김건희, 윤석열 일가에게 명백히 특혜를 준 거 아닙니까? 당시 공흥지구 아파트 입주 시기에 맞춰서 급하게 추진된 남양평 IC 개통이 김건희, 최은순 일가에게 특혜를 주기 위한 무리한 개통은 아니었습니까? 당시 양평 군수로서 최종 결재권자였던 김선교 의원이 답해야 합니다. 그동안 진행된 양평 공흥지구 특혜 수사는 축소 수사, 꼬리 자르기 수사였습니다. 따라서 이것이 김선교 의원이 말하는 면죄부의 근거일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특검 수사를 통해 김선교의 직권남용, 국고손실죄 등이 낱낱이 드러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철저한 특검 수사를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양평주민 김현호 선생님 감사합니다. 오늘 고소당한 저희들 위해서 기꺼이 기자회견을 개최해 주신 강득구 의원님, 윤종군 의원님 참 감사합니다. 저희는 굴하지 않고 특검이 지금 양평공흥지구와 양평고속도로 국정농단, 최근에 여러분 기자님들께서도 다 보도 공유하셨겠지만 대부분 밝혀냈습니다. 인수위 시절에 서기관들과 인수위 시절에 대규모 협잡이 있었고 엄청난 특혜가 있었다는 걸 다 확인됐기 때문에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래서 최후의 발악을 김선교 세력이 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생방송으로 함께해 주신 오마이뉴스, 서울의 소리, 뉴스버스, 안진걸TV 선생님들 그리고 시청자님 고맙고요. 또 우리 저희들 취재해 주시고 이야기 들어주신 기자님들 감사합니다. 제 오늘 기자회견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